안녕하세요. 마술사 최현우입니다. 벌써 날이 많이 쌀쌀해졌죠? 이천이십 년도 어느새 가을이 찾아왔습니다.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라고 하는데요. 이 코로나 때문에 야외 활동하기 어려운 요즘 책을 읽으며 사색에 잠겨보는 것은 어떠실까요? 환경부는 국민이 모두 양질의 환경도서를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이천이십 우수 환경도서를 백오 권을 선정했습니다. 유아부터 성인까지 전 연령 대상으로 환경에 대한 문학 감수성 및 실천 방안을 생각해보게 하는 도서로 구성되어 있죠. 자세한 내용을 한번 만나볼까요? 유아 대상으로는 레서 판다 핍과 대나무를 비롯하여 총 십이 종의 도서가 선정되었습니다. 환경에 대해 알기 쉬운 그림과 표현을 사용하여 환경 감수성과 이해에 도움을 주는 도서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초등 저학년 대상으로는 하늘이 딱딱했대를 비롯하여 총 스물네 종의 도서가 선정되었습니다. 생태계와 우리 환경에 대해 호기심을 가질 수 있는 간략하고 재미있는 도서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어디 볼까요? 이야. 초등 고학년 대상으로는 우리가 사랑하는 멸종위기 동물들을 비롯하여 총 스물다섯 종의 도서가 선정되었습니다. 멸종위기, 기후변화, 미세먼지 등 우리 생활에서 일어날 수 있는 환경 문제에 대해서 고민해 볼 수 있는 도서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청소년 대상으로는 지구를 살리는 기발한 물건을 비롯하여 총 십이 종의 도서가 선정되었습니다. 다양한 환경 사고 지식을 쌓을 수 있는 창의적인 내용을 가진 도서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음흠. 성인 대상으로는 나의 비거니즘 만화를 비롯하여 총 스물여섯 종의 도서가 선정되었습니다. 비건, 습지, 그린워싱, 중고문화, 농산물 등 우리 주변에서 고민할 수 있는 다양한 부분의 문학적인 요소를 가미한 도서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전 연령 대상으로는 가시박 잎의 구멍은 누가 만든 걸까를 비롯하여 총 여섯 종의 도서가 선정되었습니다. 성인들도 가볍게 읽기 좋고 아이들과 함께 읽어도 좋을 만한 흥미있는 도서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<gasps> 와! 정말 유익한 환경 도서들이 많이 선정되었죠? 음... 아, 환경부 이천이십 년 우수 환경 도서를 읽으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구와 환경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? 환경교육 포털 사이트에서 우수 환경 도서 목록집과 포스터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자, 우수 환경 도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다면 환경교육 포털을 방문해보세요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덤이죠. 안녕!